안녕하세요. 2020년 국민소통포럼 연사로 참여하게 된 한국갈등해결센터 이희진입니다. 가정에서, 직장에서, 사회에서 세대 간 갈등, 요즘 코로나 블루라고 하죠. 사회적 거리 못지않게 정서적, 심리적 거리도 멀어진 듯 합니다. 지난해에 비해서 정신적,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이 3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. 그만큼 소통도 어려운 것 듯한데요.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이지만 가정 내에서 문제에 부딪혔을 때 해결하는 방법, 자녀와의 소통하는 방법, 함께 가족이 마음을 나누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. 2020년 국민소통포럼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